얘들아, 선생님 소개부터 좀 할게. 선생님은 이름은 김현정이라고 하고, 내가 여러분들 폰 번호 다 저장을 해서 카톡으로 연결을 시킬 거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도 선생님 전화번호 저장시켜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우리가 배우는 건 고등학교 1학년 통합과학 1, 2입니다. 그래서 1은 그냥 1학기, 2는 2학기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을 다 이제 우리 방학 동안 공부할 건데, 시간이 많지는 않아. 그래서 우리는 일주일에 두 번을 만나요. 다 알고 오신 거 맞죠? 그래서 선생님이랑은 월요일날 만날 거예요. 월요일날은 화학이랑 생명과학을 해요. 그다음 금요일날은 남자쌤이세요. 김민 선생님이시라고 남자 선생님인데 물리 파트랑 지구 파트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3시간, 여기 3시간 이렇게 할 거예요. 오늘은 배운 게 없기 때문에 첫 시간이라서 쭉 수업만 나갈 겁니다. 그래서 수업만 쭉 나갈 건데 다음 시간에는 뭘 하냐면 여러분들이 과제를 해갖고 오잖아요. 그러면 오! 준비해 오셨네요. 오! 여러분 제가 여기 요거 있잖아요. 잠깐 빌려주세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초록이 파랑이 둘 다 구매해주세요. 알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아, 받으셨죠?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쭉 나와 있는데 원래 우리 통합과학 이제 1하고 2 과정에서 보면은 여기에 있는 단원 중에서 살짝살짝 빠지는 단원도 있어. 그 부분은 지율이니? 반가워 지율아. 앉으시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우리가 내신 때 들어가서 하더라도 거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혼자서도 공부할 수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약간 암기만 하는 그런 파트는 제가 뺐어요. 그래서 지금 쌤이랑 이제 하는 주요 부분은 화학 파트랑 생명과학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워하고 좀 힘들어하는 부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주로 다뤄진다. 그래서 1학기, 2학기 내용이 모두 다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율이 학교 중앙인가요? 네. 그래서 자, 이제 수업을 시작할 건데 짧게나마 당부할 사항이 좀 하나가 있어.
그럼 과제부를 할 때 공부를 먼저 하고 문제를 풀어야 돼? 그냥 문제를 풀어야 돼? 그치? 어. 너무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건데 그걸 아직도 잘 모를 때가 있어. 중학교 때처럼 공부를 하면 고등학교는 절대로 성적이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중학교는 사실은 어떤 중학교든 아주 크게 관계없이 뭐 특목이라든가 이런 데가 아니라면 거의 대부분의 그런 문제들이 O2 문제나 그다음 아니면 그냥 시중 교재에 있는 문제 아니면 교과서에 나오는 단원평가 문제 같은 문제들로 주로 출제가 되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거는 정말 예측을 불허하는 문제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자료를 갖다 쓰든 어떤 데에서 출처를 하든 아니면 선생님이 직접 창작을 하시던 정말 너무나도 그러니까 변형이 굉장히 많은 그런 문제들이 출제가 돼요. 그럼 이제 옛날에는 학원에서 막 대충 그냥 비슷한 문제를 내다 보니까 학원 쌤들이 막 이렇게 문제를 찍어줬어. 야, 이것만 외우면 돼. 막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은 그렇게 공부해선 절대로 성적이 안 나와. 특히 중학교.